어디서 개수작이야?
이 똥막대기야!
오빠, 오빠. 저기 보이는 저 섬은 뭐야?
베트남이잖아.
에? 베트남이 저렇게 가깝다고?
응, 같이 가볼래? 가서 너 좋아하는 쌀국수도 먹고 하룻밤 같이 자고 오자. 가자.
그럴까?
어리석은 중생들이여, 가긴 어딜 가는가?
어디서 개수작이야?
이 똥막대기야!
처음이지? 이런 병맛. 진한 소고기 육수에 피시 소스와 레몬그라스, coriander의 향신료를 더해 만든 오리지널 베트남 쌀국수. 소스로 맛보는 행복. 청정원 월드테이블소스 베트남 쌀국수. 청정원.
이거 꼭 베트남에 온 것 같구려.